기존의 지뢰 탐지기로 탐지되지 않는 비금속 지뢰는 대한민국 아군 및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방위사업청은 이천십오 년부터 금속 및 비금속 지뢰 탐지가 가능한 휴대용 지뢰 탐지기 피알에스 이십 케이를 개발하였습니다. 피알에스 이십 케이는 기존의 금속 지뢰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나무 등의 비금속 지뢰도 탐지가 가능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지피알 기능을 활용한 복합 탐지 기능을 통하여 비금속 지뢰에 대한 오차 없는 탐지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피알에스 이십 케이는 보다 향상된 인체공학적 설계를 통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크게 향상하였습니다. 인체공학적 손잡이 및 버튼 조작 적용, 가변적인 팔길이 조절, 좌우수 맞춤형 팔걸이 위치 조절이 가능하고 서서 탐지, 앉아 탐지, 엎드려 탐지 등 다양한 자세로 탐지가 용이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청음, 지시, 영상 등을 통해 탐지 신호를 식별할 수 있도록 하여 다양한 환경에서의 탐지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피알에스 이십 케이는 기존 지뢰 탐지기와의 성능에 비금속 탐지가 가능한 최신형 지뢰 탐지기입니다. 피알에스 이십 케이는 상부 하우징 조립체, 체계 어댑터, 주 전시기, 통합 하우징 조립체, 탐지부, 이를 보관 및 보호하기 위한 운반상자로 구성됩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피엘에스 이십 케이는 점차 늘어나고 있는 세계 지뢰 탐지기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위치를 확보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 성능의 금속, 비금속 지뢰 탐지기입니다. 방위사업청은 군과 국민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국가방위의 핵심 전력부터 병사 개인의 안전까지 언제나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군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